와.
아, 하늘 바로 아래 있는 것 같아, 진짜.
하늘 바로 구름 위에 동네야, 여기 진짜.
여기가 그러면 5구간인가요?
네, 여기 5구간 시작 지점 피덕령 바로 옆에 있는 멍에 전망대입니다.
멍에 전망대.
멍에 전망대. 오, 하늘로 올라가는 느낌이야.
전망대는 더 높겠죠?
네.
야, 이거 오늘 날씨 보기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풍경이 아주 예술입니다, 예술.
멍에 전망대.
와. 여기를 왜 처음 와봤죠? 오, 이거 너무 좋다. 오. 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건가요?
우와.
예, 이쪽이, 예, 포토존입니다.
아, 이 위로요? 오.
예.
아, 여기 사진 찍는 곳.
예.
와우.
네.
와.
오. 이야. 아, 여기가 포토존이라고요?
오.
예, 여기가 이제 안반데기가 딱 이쪽으로도 보이고 이쪽으로도, 예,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와, 그럴만하다, 진짜. 예.
와. 야, 여기 저 당분간 외국 나갈 일 없으신 분들은 <laughs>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그냥 우리나라의 아름다움입니다, 바로.
와.
멍에 전망대에서 본 안반데기의 풍경, 사람들이 많이 찾을 만하죠. 고루포기산과 옥녀봉을 잇는 능선 구릉지에 조성된 안반데기 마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지대에 자리한 마을이기도 한데요. 그래서인지 하늘 아래 첫 동네 혹은 구름 위의 땅이라고 불립니다. 안반데기는 최근 많은 사람들의 힐링 명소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고지대라서 운해 위로 뜨는 일출과 은하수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60년대 여기를 이제 일일이 손으로 개간을 했잖아요, 이 산을.
여기를요?
그때 나온 돌들로 여기 옆에를 쭉 돌들을 쌓은 거예요, 전망대를.
아,
아, 여기 다 이 밭에서 나온 돌로.
예, 예. 그래서 그
그렇구나.
아.
밭을 일구면서 나온 돌들로 만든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야, 진짜 어마어마하셨겠다.
예.
<laughs> 진짜 일 많으셨겠다. <laughs> 근데 멍에 전망대인데 멍에가 뭐예요?
아, 멍에는 이제 이것은 또 이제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교통이 발달됐지만 옛날에는 이 밭을 갈굴 때 사람 손이나 소들로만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소 등에 이제 그 쟁기, 저기 뭐라 그러죠?
아, 아, 예, 예.
예, 그거를
멍에, 예,
멍에.
매는 거, 그게 멍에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다 이렇게 읽었을 때, 아, 그런 것 때문에.
예.
한국전쟁 이후 먹고 살 길이 막막해 안반데기를 찾은 화전민들. 이곳이 명소 중에 명소로 불리는 이유는 그 옛날 화전민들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척박하기만 하던 이곳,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 제대로 뿌리내리지 못했지만 화전민들은 구슬땀을 쏟아내며 땅을 개간했는데요. 화전민들의 그 개척 정신과 애환이 깃든 장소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멍에 전망대입니다.
아, 근데, 와, 멋있다.
여기가, 예. 여기가 지금 높이는 어느 정도 돼요?
높이는 한 1100m 정도 됩니다.
해발 1100m.
1100m.
네.
와. 여기 그러면 저 밭들이 무슨 밭이에요, 이게 다?
대부분 고랭지 배추밭, 네, 우리나라
배추밭.
배추밭.
배추랑 양배추랑 같이 이렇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와.
지금은 이렇게 약간 푸릇푸릇하게 좀 흑색깔로 이렇게 있는, 나중에 여기가 배추로 꽉 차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제 8월쯤 되면은 이제 그때가 정말 배추들이 크게 자랐을 때 그때 경치가 진짜 제일 좋고,
<laughs> 아, 배추가 자랐을 때요?
온통 진짜 푸른 밭이겠네.
예, 예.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밭이지만
네가 내게 속삭인 달콤함이 담겨진 상자 위에 뽀얗게 쌓인 새하얀 먼지들을
여름이면 이렇게 파릇파릇 초록 물결로 가득해집니다. 여름 가을철에만 볼 수 있는 장관 중의 장관이죠.
후 불고서 너의 눈에 비쳤던 이쁜 나의 미소도 나를 감쌌던 네 향기도 한 움큼 들고서
멍에 전망대와 작별 인사를 하고 고루포기산을 넘어가는데요. 산지임에도 불구하고 완만한 지형 경관을 보이는 곳입니다.
소풍 갈 거야.
지형적으로 고위 평탄면으로 분류되기도 하죠.
봄바람이 불어.
그렇게 걷다 보면 5구간 마지막 6구간 시작점인 평창 대관령마을 하행휴게소에 도착합니다.